오늘 저는 그 강원도 동해안에 있는 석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석호 관련해서 속초시의 그 석호 관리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속초시의 석호 관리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는 강원도 지역에 있는 석호 관리 각 지자체별로 석호 관리 방향과 비교하면서 속초시의 석호 관리 방향이라든가 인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이것은 이제 속초시의 공식적인 답변을 아직까지 못 받았지만 전화 통화로만 이제 몇 번 이야기를 했지만은 자세하게 얘기를 나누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정황상 이제 지리적 특성을 감안해서 속초시의 석호관리 방향이 다른 지자체하고 조금 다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가 이 사례를 들려고 하는 그 네 개의 시군이 있는데, 강릉시하고 그 다음에 양양군, 그 다음에 속초시, 고성군, 이 네 개의 시군의 석호관리 방향과 인식, 의지와 속초시의 이제 기본 인식, 석호에 대한 기본 인식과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속초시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우리가 보통 이제 석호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석호는 상당히 자연 생태 기수 이제 지역이라서 이제 기수 생물이라 그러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민물식물과 아니 민물생물과 바다생물, 그러니까 바다 어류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공생하는 그런 그 곳이어서 이 자연호수로서 상당히 보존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이 석호가 망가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주변의 자연환경이 망가진다라는 거 한 척도의 가름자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각 지자체들은 석호 관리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우선 강릉시의 석호 관리를 보면은 경포호를 중심으로 본다 그러면은 경포호의 습지를 계속 늘립니다. 이 습지를 늘린다라는 것은 그 경포호로 들어오는 그 물의 오염도를 습지에서 어느 정도 정화를 시키고, 그러고 나서 경포호로 들어가게 해서 그 습지 생태도 살리기도 하면서 경포호도 살리는 그런 그 이제 생태 복원 작업을 상당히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순포 습지 같은 경우는 아예 습지 형태로서 이제 그 관리를 하려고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관리 이제 보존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원래 석호 같은 경우는 그 원래 이제 그 육지화가 돼야 되는 과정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요, 이 석호가.
그래서 이 석호가 영원 불변하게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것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육지화가 습지화가 되고 육지화가 되면서 다시 육지로 다시 또 석호가 또 형성되는 그런 이제 그 환경적 순환을 반복하는 곳인데, 약 한 10,000년에서 한 6,000년 전부터 석호가 형성된, 우리나라 한반도에서는 그렇게 형성된 곳으로 그렇게 지금 자료가 그렇게 지금 이제 사실이 역사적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인간들은 주로 이제 그 석호 주변에서 생활을 하게 되죠. 지금처럼 뭐 높은 건물을 짓거나 석호 주변은 뭐 이런 건물들은 없지만은 인간들은 그 주변에서, 석호 주변에서 민물 생물도 잡아먹고 그 다음에 바다 생물도 잡아먹으면서 그렇게 생활을 했었죠. 특히 양양군 같은 경우는 쌍호라는 곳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석호로서의 그런 기능보다도 석호로서의 그런 형태라기보다도 습지 형태로 많이 남아 있는데, 그 옛날에 석호였을 때 당시에 그 주변에서 그 다음에 이제 습지로 변해가는 그 주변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채집도 하고 그 주변에서 이제 채취도 하면서 살아갔다는 그 흔적이 그 양양 선사 유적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적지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거기에 박물관을 짓고 그 다음에 습지를 이제 좀 보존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있습니다. 강릉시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그 순포 습지도 말씀드렸지만은 상당히 습지화를 이제 추진하려고 하는 그 다음 순포 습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재자연화합니다. 그래서 그 재자연화를 목표로 해서 습지를 보존하려고 하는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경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성 같은 경우는, 고성에는 중요한 그 석호가 두 곳이 있는데, 송지호하고 화진포입니다. 송지호 같은 경우도 주변에 이제 특별한 건물이 없지만은 그 송지호 같은 경우는 다른 그 석호보다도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석호의 보다도 수심이 깊습니다. 5m 정도가 되거든요. 그리고 5m 정도가 되니까 물이 그만큼 맑고, 그 다음에 거기 안에서 재첩이라는 그 조개류가 채취가 되기 때문에 그 재첩을 이제 생산해서 이제 판매하는 그런 그 업종들도 그 주변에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안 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그러면서 그 이제 이런 이제 업체들이 이제 그 주변을 떠나면서 이 고성군에서는 이 송지호를 상당히 생태복원적으로 상당히 보존을 하려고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건물 짓는 것도 상당히 규제도 많이 하고 습지를 점점 늘리려고 그러기도 하고 주변에 그 석호를 또 늘리려고 하는 그런 이제 작업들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또 하나의 그 석호인 그 화진포 같은 경우는 그 고성군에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복원을 하려고 합니다. 화진포를 왜 그렇게 복원하려고 그러냐면은 복원한다라기보다도 화진포는 이 동해안의 그 이제 강릉, 양양, 고성, 속초시 이 네 개 시군에 중에 12개 정도 석호가 있는데 그 중에 오염도가 가장 높습니다. 상당히 가장 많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 주변에 축사들도 있고 그다음에 주변에 공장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 그래서 고성군에서는 그 네 군데 양쪽 동서남북 네 군데 습지를 조성해서 그쪽으로 들어오는 그쪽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화진포로 들어오는 물을 이제 정화시키고 그다음에 생태적으로도 좀 보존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엄청나게 기울여서 지난 2018년도까지 그 이제 생태복원 그 계획대로 복원을 시켜서 지금은 이제 일반인들한테 공개도 하지만은 그렇게 이제 이 습지를 만들어서 이제 석호 자체를 보호하려고 하는 노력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보입니다. 특히 그 화진포의 그 네 개의 습지를 보면은 상당히 아름답기도 아름답지만은 주변의 그 경관도 괜찮습니다. 그 주변에 이제 건물들도 많이 좀 건물들도 없긴 없지만은 습지로 들어오는 그 유입되는 그 이게 이제 그 오염된 물들이 정화되는, 아니 정화 장치도 좀 설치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세 개 시군은 강릉시, 양양군, 고성군 이 세 개 시군은 그 석호를 보존하려고 하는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와중에서 되도록이면 습지를 만들어서 아니 주변을 좀 넓혀서 그 이제 석호를 보호하려고 하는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속초시의 석호의 보존 방침이라든가 보존 인식이라든가 방향은 조금 이곳 세 곳의 지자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개발과 관광의 역점을 좀 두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속초시에서 이제 이 석호를 그 하구로, 물론 뭐 하구입니다. 이 원래 하구 관리법에 이제 들어갑니다, 석호가. 그렇지만은 석호는 석호 나름대로 따로 구체적인 그 관리 방안들이 나와 있거든요, 국가 차원에서. 그런데 속초시는 크게 하구로 보고 그 주변에 개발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변에 이제 습지를 만들기보다도 데크를 만들거나 아니면 관광자원을 개발을 하거나, 그다음에 영랑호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부교를 띄워서 가운데 이제 관광객들을 유치하거나 이런 방향으로 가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맨 처음에 저는 이 속초시의 그 석호 관리 방향이 상당히 이제 좀 다른 데하고 달라서 원래 좀 자연 보존 형태로 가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제가 자료를 좀 조사하고 조금 살펴보니까 속초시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이건 제 나름대로 생각입니다. 공지에 계신 분이 이제 그 친환경과하고 제가 담당하시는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이런 얘기를 나눈 건 아니지만은 제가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속초시에는 두 개의 중요한 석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석호가 두 개 정도로밖에 없는데 청초호하고 영랑호입니다. 근데 청초호는 옛날부터 항구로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항구 안에는 수많은 배들이 왔다 갔다 하고 아주 옛날에 1910년도에는 그 항구에는 군함까지, 일본의 군함까지 들어왔다라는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1950년대에는 그리고 미군이 그 주변에 이제 주둔을 하면서 비행장도 생기고, 그다음 미군 군함이 이제 조금 작은 배들은 안에까지 들어오고, 그다음에 주로 그 군인들이 있고 군부대가 있으니까 당시 50년대에는 주변에 마을이 형성이 되고 사람들이 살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항으로서의 역할을 계속 해오다가 특히 미군이 그 주변에 주둔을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속초시는 청초를 중심으로 시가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석호라는 의미에서 자연과 보존과 보호의 그런 개념하고 좀 동떨어진 형태로 이 주변에 집중적으로 이 건물들이 들어서고 시가지가 형성이 되고 실제로 속초 중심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속초시가 시로 승격이 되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 그러면 영랑호는 어떠냐라고 하겠습니다. 영랑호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수많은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남북으로 쭉 이제 건물들이 들어서 있고, 그 다음에 저쪽 산 쪽으로는 아니지만은 약간 서쪽으로도 이 어느 정도 시가지가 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동쪽으로도 약간 좀 시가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상당히 그 번화가 됐습니다. 카페들도 들어서 있고 아파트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 보기에는, 우리 일반인들 보기에는 속초시가 이 영랑호를 석호로서 관리를 안 하고 상당히 파괴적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사실은 이 속초시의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없는 것이, 속초시의 그 발전 방향을 이렇게 발전해온 그 형태를 이렇게 보니까 맨 처음에 청초호의 주변을 중심으로 속초 시가지가 발달했고 속초시 자체가 이제 발달을 했던, 거기가 이제 핵심 지역이 됐었던 거죠. 그러니까 청초호는 보존이 아니라 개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 다음에 영랑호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영랑호도 마찬가지로 거기밖에 없다는 얘기죠. 제가 생각할 때 옛날에는 영랑호하고 이 청초호하고 두 개가 붙었을 것이라는 얘기죠. 석호가 처음 형성될 때는. 영랑호는 약간 북쪽에 있고 거기에 비해서 남쪽에 이제 청초호가 이렇게 있는데 두 개가 이렇게 붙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두 개가 붙어 있는 그 속초시의 현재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실제로 영랑호 북단하고 청초호 남단이 속초시의 그 끝과 끝이면 남과 북입니다. 그러니까 속초시는 크게 두 군데가 있다는 얘기. 영랑호하고 청초호의 그 유역이 속초시 그 지역이라는 얘기죠. 지역의 범위라는 얘기죠. 실제로 속초시에는 서쪽으로 좀만 가면은 설악산 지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는 산지가 되는 겁니다. 속초시의 산지 비중이 그 산림 비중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제 산림 비중은 산림 안에는 그 법에 의해서 그 안에 뭘 건물을 짓거나 뭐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비중이 80% 가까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따진다 그러면은 실제로 제가 이제 그림을 이제 좀 이렇게 그려가지고 선을 구획을 해보니까 북쪽에 영랑호하고 남쪽에 이 청초호가 두 군데가 요게 붙어 있으면은 요게 바로 속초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이 그렇게 좁다라는 얘기죠. 실제로 바로 위에 있는 고성군은 660km 평방미터, 양양군은 600이 넘어 603인가 600, 605 정도의 그 평방킬로미터. 가운데 속초가 약한 그 105, 그 660인데 105 뭐 킬로 평방미터 정도가 됩니다. 상당히 그 실제로 이렇게 돼 있죠. 그나마 이렇게 이쪽이 동해고 이쪽이 서쪽이라 그러면은 그나마 이쪽은 산지가 7, 80%가 차지하기 때문에 산지가 80km 평방미터입니다. 그러면 이쪽이 20 정도 되는 거죠. 영랑호의 그 면적이 그 10km 평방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그 청초호가 8km 평방미터입니다. 그런 남아있는 산지 빼고 개발할 수 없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그걸 빼고 그 산지하고 설악산을 빼고 그 다음에 그 영랑호하고 실제로 이제 청초호 그 면적을 빼면은 속초시에 사람이 살 수 있는 면적이 7.15km 평방미터입니다. 그러면은 그곳에 사람이 인구 8만 2천이 사는 겁니다. 그러면은 물속에다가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바다에다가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실제로 청초하고 영랑호 주변에 집을 짓거나 아니면 사람을 살 수 있는 집을 짓거나 아니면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인프라를 건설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속초시의 그 석호 관리 방법이 다른 세계 강릉시하고 양양군하고 고성군과는 조금 다르게 개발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더 발전하면은 좀 더 이제 좀 나아가면은 관광객 유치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제 어쩔 수 없는 그런 핑계 아닌 핑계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제가 이제 속초 시민이긴 하지만은 그걸 제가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도 그렇다라는 얘기죠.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죠. 속초시는 영랑호하고 이 청초호를 빼버리면은 이게 만약에 속초시가 아니라 그러면 없는 거죠. 속초시가. 그 정도로 상당히 좁은 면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영랑호 자체도 주변에서도 주변에다 집을 지을 수밖에 없고 주변에다가 시설을 지을 수밖에 없고 주변에 공공시설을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뭐 옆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 공공시설들도 있습니다. 뭐 청초호는 뭐 내항으로 사용을 했었으니 속초시의 그 주변 이 속초시하고 고성하고 이 내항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으니까 실제로 그 주변에 마을이 이제 도시가 형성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로 본다 그러면은 속초시의 그 석호 관리 방향과 인식에 대해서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자료를 조사해보고 좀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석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주로 속초시는 왜 석호 관리가 그 모양인가 라고 이제 그 문제의식으로 제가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아, 실제로 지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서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